농사를 짓는 농민들에게는 연중 절기를 이해하는 것이 농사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연중 절기가 어떤 것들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빨리 오는 절기는 무엇일까요? 무슨 절기가 되는 거죠? 네, 유월 이십일일 혹은 이십이일이면
하절기. 중
아주
네, 하지죠. 하지. 그래서 그 한 달에 두 번씩 있는 절기, 그래서 일 년에 이십사 절기가 되죠. 이십사 절기를 잘 외울 수, 외워놓으면, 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지금 뭐 해가 얼마나 한껏 길어지고 있는지, 어, 저녁 여덟 시가 돼도 보내요. 어, 아침 다섯 시면 벌써 뭐냐 환해져 버리고. 그러니까 시간 계산을 한번 해보십시오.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있으면 일곱 시간 더하기 여덟 시간 하면 열다섯 시간이 낮인 거예요. 열다섯 시간이. 어? 그리고 어? 밤은 기껏 해봤자 이제 아홉 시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제 하지까지 계속 길어졌다가 이제 하지가 되면 다음 날부터 이제 해가 짧아지기 시작하죠. 그래도 뭐 팔월 말 정도까지는 보통 한 일곱 시 반까지 이렇게 그 해가 기-, 기니까, 어, 이제 제법 여름 같은 이제 그런 기분이 드는데, 하여간 그, 어, 얼마나 여러분들이 저 절기를 잘 알고 계시는지 우선은 안 보고 제가 적지 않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노래는 쫑알 쏭알 쏭알 쌀이 배은 구슬, 요 노래에 갖다 붙입니다. 어, 절기의 시작이 언제부터일까요?
입춘?
입춘, 그렇습니다. 입춘. 그래서 입춘부터 갑니다. 입춘 다음에 뭐죠?
백일.
<laughs>
다음에 입춘 다음에
자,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기억해보세요. 입춘우수 경칩춘분 청명고구 입하소만 망종하지 소서대서 입추처서 백노추분 한로상강 입동소설 대설동지 소한대한, 이렇게 나갑니다. 어, 재밌죠? 딱 이십사 절기가 한 달에 하나 한 토막씩 이렇게 탁탁 들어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두 개씩 넣는 게, 에, 입춘 우수가 언제예요? 이월 달에 다 있어요. 이월 달에. 입춘 우수 경칩 춘분, 경칩과 춘분이 삼월이고, 입춘우수 경칩춘분 청명곡우. 청명과 곡우가 사월달인 거죠. 네. 자, 이걸 그냥, 그냥 외우는 게 제일 좋은데 아직은 외우기 어려울 테니까. 네.
춘우수
입춘우수 경칩춘분 청명곡우 입하 소만 망종 하지 소서 대서. 전부 입자가 제일 앞에 들어갑니다. 어? 근데 이월, 이월 첫 주면 사실은 봄하고는 상관없죠. 그런데도 우리 조상들은 겨울 속에 벌써 봄이 시작되고 있다. 어? 봄의 기운이 시작됩니다. 라고 탁, 예, 갖다 집어넣죠. 어, 입춘. 그 다음에 입하는 오월이면 한창 봄이, 예, 가득할 때인데도, 때인데도 벌써 여름을 넣어버리고. 음. 그 다음엔
유추
입추, 처서, 입추,
서서 백로
백로,
수분
추분, 네, 한로, 상강. 자, 시월 달에, 시월 달에 들어가는 게 한로와 상강인데 벌써 시월 초순이면 흰 이슬이 내리기 시작한다. 그런 뜻이고, 어? 상강이면 아예 시월 이십일쯤이면 서리가 내린다는 뜻이에요. 서리가. 어. 이게 이렇게 되면 벌써 계절이 딱딱딱 다 들어와요. 네, 이걸, 이걸 노래를 다 알고 나면 네, 재밌습니다. 그 다음에 입동. 입동이 <clears throat> 되고, 그 다음에는 소설, 대설,
동지
동지. 네. 그 다음에 소한, 대한.
네, 이렇게 이렇게 돼서 사실은 태양이 어, 태양을 기준으로 하면 이렇게 춘분, 하지, 추분, 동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춘분은 딱 반반일 때, 낮과 밤이 반반일 때, 하지는 낮이 제일 길 때, 추분은 또 낮과 밤이 반반일 때, 동지는 밤이 제일 길 때, 네, 이렇게 이렇게 되고, 요 입춘이나 입하, 입추, 입동은 아직은 아닌데, 추나 추동이 아닌데, 그래도 그때부터 그 기운이 시작된다, 그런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계절이 어 말하면 그 계절이 그 여기가 여기가 봄이 봄이 가장 음, 극에 달했을 때, 어, 그 다음에 여름이 극에 달했을 때, 어, 그 다음에 어, 가을이 극에 달했을 때, 겨울이 극에 달했을 때, 이렇게 극절기, 이런 걸 극절기라고 하고요. 극절기. 음. 요건 입절기. 예, 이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라는 점에서 입절기라는 이제 이런 이름을 쓰기도 합니다. 자, 다음에 더 제가 자세히 어, 각 절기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은 노래만 익히죠. 입춘우수 경칩 춘분 청명고구 입하소만 망종하지 소서대서 입추처서 백노추분 한로상강 입동소설 대설동지 소한대한. 자, 같이 같이 이제 같이 불러요. 한번 부르고 예, 반복해서 딱 두 번만 부르고 이제 그 다른 내용으로 넘어가, 넘어가겠습니다. 자, 시작. 입춘우수 경칩 춘분 청명고구 입하소만 망종하지 소서대서 입추처서 백노추분 한로상강 입동소설 대설동지 소한대한. 다시 한 번만. 입춘우수 경칩 춘분 청명고구 입하소만 망종하지 소서대서 입추처서 백노추분 한로상강 입동소설 대설동기소한대한. 예. 이게 이제 그 이거 안 보고도 딱딱 그냥 입에 딱딱 떨어지면 몇 월 달에 뭐가 있다? 이걸 알고 나면 굉장히 이제 그 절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특히 농사를 하는 우리들에게는 훨씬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제 하지가 곧 남아 있고요. 칠월 달에 가면 소서대서, 어? 작은 더위, 큰 더위가 다 칠월에 있습니다. 어? 사실은 칠월이 제일 더, 더운 때고, 그 다음에는 팔월이 접어들면 벌써 가을 기운이 살짝 들어온다. 그런 의미이고, 어, 그런데 이제 팔월 말쯤이 되면 벌써 더위가 서서히 예, 수그러듭니다. 어, 그런, 그런 뜻이죠. 음. 자, 아, 여기 아까 제가 한로는 찬이슬이라는 뜻이고 백로가 흰이슬이라는 뜻입니다. 네, 백로가 흰이슬, 한로는 찬이슬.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아직은 놔두고 오늘 그 내용으로 가보겠습니다.